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갈 데가 없던 나는 고모부 댁으로 가게 되었다. 고모부 댁에는 언니 세 명이 있었다. 나는 막내 언니랑 같은 방을 쓰게 됐다. 다음날 학교 가기 전 식구들과 식사를 했다. 학교도 집과 멀지 않았다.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다. 집에 도착했을 때 왔어. 엄마는 시장 갔어. 곧 올 거야. 둘째 언니가 있었다.
네, 여보세요. 네? 학교까지 데려다주고 오라고 했잖아. 왜 안 데려다줬어? 왜 그래 정말?
다녀왔어요.
큰언니는 방으로 들어갔다.